눈 감아야 돼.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딱팔이 와 딱팔이.
솔직히 아들일 것 같은데 딸이었으면 좋겠어.
네. 딱팔이네.
안녕하세요. 문자음을 혹시 몰라서 보다가 어제 니프티 결과가 나왔다는 걸 보고 지금 불이 나게 병원으로 출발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성별을 볼 수 없다. 그것은 젠더리빌을 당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냥 리포트만 받고 돌아올 것입니다. 일단 저위험군이라고 했어요. 어쨌든 다운 증후군 이런 건 그거면 됐지.
그지?
건강하대잖아 일단.
응. 아, 아, 페어하게 보자.
아니 안 보여. 여기 안 보임. 이거 열어야 보임.
안 열 수 있어?
지금 젠더리빌 받으러 왔는데
언니가 왔어요.
언니 눈 가려!
언니 눈 감아.
보면 안 돼.
눈 감았어?
아 눈 바로 감아야 돼?
늦게 눈 감아야 돼. 눈 감아야 돼. 눈 감아야 돼.
감아야 돼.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절대 치면 안 돼.
근데 눈 뜨자마자 뭐가 있어?
어, 뭐가 있어?
자, 이제
나 너무 궁금해.
카메라가 몇 개야 지금? 카메라 지금 세 대야. 공개할게요.
나 눈 떠?
눈 떠.
너무 너무 많이 너무 고생한 거 아니야?
대박이지?
정말 중형적인 색깔만 입고.
아니야 여기.
오늘의 컨셉은 딱풀.
아, 딱풀이네.
아, 열면 안 돼, 열면 안 돼.
우리가 디자인한 거거든?
어.
아니 너네 너무 너무 많이 했어. 어떡해?
빨리 봐봐.
이렇게까지 해달라고 한 게 아닌데 어떡하냐?
빨리 봐봐.
그치? 오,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이거
딱팔이 와 딱팔이.
우리 증명사진 찍자. 자, 너는 여기 아, 얘, 아,
증명사진?
나.
증명사진 아니야.
아 진짜 잘 만들었다.
그치?
색깔 색깔 진짜 잘 골랐다.
이
뭐야?
안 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거야?
이거 만든 거야?
어! 이게 어디 팔겠어 만들었지.
오! 이거 만든 거야, 예지가!
얘가 만들었어!
예지야, 너가 이 지경을 할까봐 내가 너가 이렇게 고생할까봐.
거야.
아, 근데 이거 별로 안 걸렸어.
만든 거야.
이거 겉에 빼면 이거 인형 정리함이야.
어, 인형 정리함이야.
우와,
유행, 요즘 유행하던데.
그래서 나중에 어, 정리하면 이거 실용성, 실용성.
센스 짱.
어, 너무 예쁘다. 이거 그냥 썸네일 쓰면 될 것 같아, 지금. 딱이야.
헐, 대박.
완전 썸네일이지?
너무 예뻐. 예쁜 표정 지어.
지금 좋아.
아, 좋아. 이거지.
좋아.
디렉팅 좋았어, 언니.
여기 보고 활짝 웃어줘.
아니, 웃음소리가 왜 그러는 거야?
저희
행복한 그녀.
머리 푼 게 이쁜데?
아,
<laughs> 어떤 성별을 예상하셨나요?
솔직히 아들일 것 같은데 딸이었으면 좋겠어.
네. 왜, 왜 아들 같나요?
왜냐면 느낌이 너무 아들 같아.
아.
각도법이 딸이라고 희망을 걸기가 좀 그렇다.
아.
어,
장꼬맘은 또 아들이라고 했다 각도법이.
아.
어,
그런데 솔직히 딸이었으면 좋겠어.
왜, 왜 딸이었으면 좋겠어?
딸이 첫째였으면 좋겠어.
과연. 그러면 과연 지유의 바람이 맞았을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한번 볼까요?
나 표정 썩으면 어떡해.
해볼까요? 딱풀이는
딱풀이는! 추억 아들!
딱풀이는 아들이었습니다.
역시 너무 좋아.
우시는 거 아니죠?
어떻게 키우지?
일단 TV를 봉쇄하시고요.
어, 쏘리 쏘리.
일단 축구화를 사시고요.
에, 축구 사시고, 공룡 사시고요.
공룡 사시고요. 이제 그리고 또 자동차 사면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이게 뭐야?
소감 한마디.
소감이요? 딱 보라 오션월드 많이 가자.
아, 진짜 말지.
딱불랑 이모도 같이 가줄게. 아니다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자, 언니, 요 노란색을 들어 올려봐봐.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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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언니의 선물이야.
언니 선물이야.
돈 쓰지 말라니까. 감사해요. 뭘까, 뭐야?
생각했을 때 애기 선물 말고 언니한테 선물을 주고 싶었어.
Sweet.
그래서 언니를 위한 선물이야. 출산 후에 필요한 복부 벨트.
와, 센스 짱이다.
효정이가 골랐어.
생각도 못했음.
짱이야 짱.
그리고 이제 전기 마사지가 되는 벨트야. 어. EMS, EMS.
축하해.
얼른 출산하고 쓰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들맘이 되신 걸.
양치 어떻게 시키지? 그거 초콜릿을 먹고, 아, 싫어!
<laughs> 이러는 거지.
어머, 이것도 파란색이네.
축하합니다, 아들맘.
우와, 짱 좋겠다. 감사합니다. 와, 최고!
아.
저기 저기 딱풀파리.
이거 썩 쏘지는 언니야. 하나, 둘, 시작. 아들 축하합니다.
이럴 줄 알았어.
아들 축하합니다.
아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딱풀이.
아들 축하합니다.
아들 축하합니다.
와, 아들마.
여자애들 울리고 다니지 마라.
성교육 열심히 시켜야지.
야, 근데 이랬는데 둘째도 아들이면 어떡해?
여자애들.
지연이 목소리 굵어지는 거지.
어.
어, 훨씬 그런 거지.
야!
진짜 그럴 것 같아.
엄마가 뭐라 했어!
내가 언제 걔랑 내가 웨이크보드를 타러 갈 수 있어?
아까부터 계속 이걸 물어봐.
아니.
빨리 컸으면 좋겠어.
아들 TV.
플레이파크 이런 데 갈 때 나 데려가.
진짜 데려가야겠다, 근데.
어, 진짜 데려가. 체력이 남달라서 남자애들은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놀아줘야 돼.
와, 언니 진짜 든든하다.
어, 재밌어. 근데 딸 애들이 제일 힘들어, 여자애들.
어?
야, 진짜 그런가?
예민해. 야, 요즘 여자애들, 물론 성격 좋은 애들도 있는데, 어떤 애들은 말을 한마디도 거의 안 해.
진짜 예민해, 근데?
남자애들은, 야, 싫어! 막 땡깡을 피우더라도 말은 해. 혼내도 그냥 울고 막 하면 그냥 괜찮아. 타격이 별로 없어. 저는 그래서 남자아이가 좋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여러분, 남자아이를 많이 키우세요.
그리고 키우고 싶다고 키우는 게 아니잖아.
나 옛날에는 남자 진짜 싫었거든? 근데 요새는 언니 말대로 뭔가 예민하면 힘들 것, 나 같은 딸 낳으면 난 너무 힘들 것 같은
응.
그래. 그 난 이제 그래서
거야.
음.
싫어하는 거야. 내가 예전에 어렸을 때 예민했었던, 그래서 저는 이제 꼭 여자, 여자 아이도 난 해병대 보내고 싶어.
그니까.
강하게 키우고 싶어.
그렇긴 하네.
나는 엄마랑 같이 이렇게 막 오손도손 떠들고 하는 게 좋아서 난 딸 낳고
음,
걔는 결혼하면은 지 아내한테 가버릴 거 아니야, 아들은.
그래.
어?
아니야, 애초에 온 적이 없어, 아들은.
음, 맞아. 애초에 온 적이 없어.
애초에 내 곁에 있던 적이 없어.
하긴 가버리는 게 아니라 온 적이 없는 거야.
어, 아예 있던, 있던 적이 없어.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언니 아들 장난기 많을 것 같아.
힘들어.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
응, 응,
왜냐면 장난기 많으면 괜찮아. 대신에 아빠랑 같이 엄마를 괴롭힐 수 있지.
응,
그러니까 약 올리지.
아, 너 엄청 괴롭힐 것 같아, 그치?
응,
아,
이러고.
응,
씨, 엄마 몰래 하자 이러면서. 뭔지 알지?
응, 응.
엄마 엄마한테 몰래 하고 우리 학교 가면 땡땡이 치자.
응. 학교 땡땡이 치고 게임하고
땡땡이 치고 PC방
와, 와, 100% 이럴 것 같아.
게임하고. 너무 재밌겠다. 나도 갈래.
미래 예견, 미래 예견. 나도 갈래.
근데 너네 둘은 딸 낳을 것 같아. 네 아들 낳을 것 같아.
맞아.
나와가지고 지유 언니 아들이랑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렇게 어, 자연스럽게 약간 다섯 살 때부터 이제 손을, 손을 잡게 하는
자연스럽게.
근데 만약에 사귀다 헤어져서 어떡해?
거야. 아니야.
내 아들은 안 돼. 왜 내 아들은 안 해?
근데 너는 아들이 없잖아요, 아직.
근데 언니 봐봐.
임민경 했을 때 자기 아들과 딸이랑 어떻게 하겠다고 말하는 애들은 처음 봤어.
진짜?
이게 일반적이지 않은 발상이긴 하다.
어, 진짜 뭐 보통 사돈맞이 생각 안 하거든.
그렇게 안 할 것 같아.
진짜?
예지가 만든 영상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예!
또 뭐죠?
앉아.
네.
언니 앉아. 여기 보세요.
뭐 프로포즈 받는 느낌이야.
갑니다.
뭐임? 와, 우리의 시초다. 프로포즈 당하고 있어. 어떡해.
네? 진짜.
어떡해. 대박! 어떡해.
뭐야?
어, 야, 너무 감동이잖아. 미쳤다.
어제 우리 이렇게 만들 우리
이건 언제 했어?
오늘.
오늘이야.
언제 했어?
야, 얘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언제 다 했어? 미쳐버려, 진짜.
너의 젠더리빌을 체크하면 아마 지유를 닮아서 넌 똑똑하고 어 조금 당차고
잉.
말 많이 써있다.
현아이를 닮아서 아마 잘생겼을 것 같아.
많이, 많이 고민하면서 말했어.
어, 지금 굉장히 기대가 돼.
난 언니를 기쁘게 해주고 싶거든. 어, 언니가 내 삶에 찾아와서 내 삶에 없던 언니들이 생겨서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어, 언니가 아기를 낳고 그 길러가는 모습을 보고 또 내가 그 옆에 있을 거라는 게 너무너무 기대돼. 딱풀아. 이모는 여기 있단다. 친한 언니의 자식이 커가는 걸 보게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뜻깊은 일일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잉, 뜻깊게 생각해줘서 고맙다.
언니, 너무 축하해. 언니를 이렇게 제일 먼저 축하해줄 수 있, 다는 사실도 굉장히 기뻐요.
Sweet.
주변 사람의 행복을 이렇게 같이 기뻐해줄 수 있, 다는게 나는 엄청 큰 어, 행운인 것 같거든.
왜 이렇게 웃어?
사실 각자 살기 바쁠, 바, 아들인지 딸인지도 가장 먼저 알게 되는 이런 사이가 된
아, 울어서.
그래, 우리가 남편보다 먼저 알았다고.
게 난 너무 기쁘고
아니,
어,
어, 든든한 것 같아.
본인보다 먼저 알았어.
어, 그치.
언니가 꿈꾸는 그런 이상적인 가족을 꾸려 나갔으면 좋겠고.
보람찬 아들을 낳게 된 걸 축하해!
너무 아픈데. 핸드폰에서.
딱풀아 우리를 기억해라.
짜프라, 샘이 누나야? 이모 아니고 누나?
효주 누나야.
난 예지 누나.
아니, 이걸 언제 이렇게 만들었대?
감동피고. 언제 했어?
아, 이게 뭐야, 너가 임신했냐?
우리한테 서프라이즈 한 번이잖아.
임신을 한 쪽은 이쪽이고요. 그, 임신을 하지 않은 쪽은 이쪽입니다.
네, 이걸 보답할 자신이 없어, 나는.
아, 진짜.
보답하지 않아도 돼.
어떡하지?